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 호르몬. 호르몬은 서로 간에 영향을 주고받는다. 이것은 기초적인 생리학 지식이다. 스트레스나 불면증 같은 비호르몬성 요인도 분명히 존재한다. 하지만 체내 호르몬 수치가 변화하기 시작하면 그것은 다른 호르몬들까지 댄스 무대 위로 끌어낸다. 인슐린은 체내 대사 기능을 통제하는 데 중심이 되기 때문에 이 무대에서 인기가 많은 파트너이다. 모두가 인슐린이 관심을 가져주기를 바라는 것 같다. 인슐린 자체도 말이다. 지나치게 많은 인슐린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한다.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는 다양한 요인 중에서도 가장 관련성이 높은 것은 인슐린 자체이다. 여기까지는 그리 놀랍지 않을 것이다. 지나치게 많은 인슐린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한다. 당연한 이야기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공복 인슐린 농도가 1 마이크로 유닛 높아질 때마다 인슐린 저항성을 겪을 가능성은 약 20% 증가한다. 이상한 인과관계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이것은 신체 작동 방식의 근본적인 특징을 나타낸다. 어떤 과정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신체는 활성화를 줄이기 위해 과도한 자극에 대한 반응을 약화시키곤 한다. 근육이나 간의 세포는 감당할 수 없이 많은 인슐린을 만나도 췌장에서 생산하는 인슐린을 직접적으로 감소시킬 아무런 방법이 없다. 다만 세포는 스스로를 변형시켜 인슐린의 영향을 덜 받도록 할 수 있다. 따라서 인슐린에 내성이 생기는 것이다. 이런 일이 신체 조직의 수많은 세포에서 일어나면서 몸 전체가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게 된다. 가장 확실한 사례가 췌장세포의 인슐린을 생성하는 종양이 있는 경우이다. 인슐린 종이 있을 경우 베타세포는 끊임없이 혈액에 인슐린을 공급하면서 정상적이라면 인슐린을 낮춰야 할 신호를 무시한다. 인슐린 종이 있는 환자는 인슐린이 과도하게 생성돼 극도로 높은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게 되는 반면 인슐린 수치가 조금 더 낮은 환자는 인슐린 저항성이 약해진다. 하지만 어쨌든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는 건 마찬가지다. 인슐린이 인슐린 저항성을 유도하는 가장 드문 경우는 시상하부성 비만이다. 사고로 복내측 시상하부가 손상된 사람에게서 나타난다.
뇌의 이 부위는 미주신경을 통해 췌장을 직접 통제한다. 특히 종양에 의해서든 뇌수술이나 외상에 의해서든 시상하부가 손상되면 시상하부는 미주신경에 대한 통제력을 잃고 그 결과 끊임없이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기 시작한다. 이런 인위적인 자극에 의한 인슐린의 증가는 급격한 체중 증가를 불러오고 심각한 인슐린 저항성으로 이어진다. 좀 더 학술적인 환경에서 과학자들은 인슐린에 민감한 건강한 남성들에게 일정 기간 인슐린을 주입함으로써 고인슐린 혈증을 유발했다. 주입한 인슐린은 일반적인 하루 분비량에 불과했지만 지속적으로 인슐린을 투입하자 이 남성들은 단 몇 시간 후에 인슐린 저항성을 갖게 되었다. 어떤 면에서는 이 시나리오가 다소 비현실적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다. 보통 사람들은 인슐린이 증가하는 동안 의자에 가만히 앉아 있지는 않으니까 말이다. 하지만 연구진이 설정한 상황은 친숙한 배경을 반영한 것이다. 의자에 앉아서 인슐린을 치솟게 만드는 음식을 간식으로 먹는 상황을 생각해보라. 우리가 봐왔듯이 제2형 당뇨병을 치료하는 가장 흔한 방법은 환자에게 인슐린을 주입하는 것이다. 제2형 당뇨병 환자에게 인슐린을 투입하면 인위적으로 고인슐린 상태가 된다. 물론 이것은 혈당을 한시적으로 통제한다. 그렇지만 곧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 같은 인슐린 투입은 환자의 인슐린 저항성 악화로 이어지며 점점 더 많은 양의 인슐린을 필요하게 만든다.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이다. 흥미롭게도 반드시 인슐린 치료를 받아야 하는 제1형 당뇨병 환자에게도 같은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제1형 당뇨병 환자가 고혈당을 유발하는 식이를 계속한다면 고용량의 인슐린을 주입할 수밖에 없고 이 환자는 인슐린 저항성을 얻게 된다. 이중 당뇨병이라고 불리는 상태가 되는 것이다. 결국 인슐린 증가의 원인이 무엇이든 그 결과는 인슐린 저항성이다. 지나친 인슐린이 근육과 지방 조직을 비롯한 몸의 여러 부분에 인슐린 저항성을 유도한다는 증거는 명백하다. 인슐린 분비의 상승은 심각한 의학적 문제로 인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단순한 생활 습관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다음 장에서 알아보겠지만 우리가 지금 영위하는 생활 습관은 고인슐린 혈증에 더할 수 없이 나쁜 상황이다. 하지만 다른 호르몬들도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다. 기억하라. 인슐린은 혼자 춤을 추는 것이 아니다. 다른 호르몬들도 호르몬 무도회에 여왕 자리를 두고 경쟁하고 있다. 이제 그들이 어떤 곡조에 맞춰 춤을 추는지 알아보자. 스트레스 호르몬, 에피네프린과 코르티솔.
스트레스 반응에는 신경과 내분비에서 일어나는 일이 흥미롭게 혼합되어 있다. 우리는 특히 에피네프린과 코르티솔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다. 이 두 호르몬은 부신에서 분비된다. 스트레스의 초기 단계에서 에피네프린이 분비되어 심박수와 혈압을 높인다. 하지만 장기간의 지나친 에피네프린 분비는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다. 이를 입증하는 한 예로 예일대학의 연구를 들 수 있는데, 건강한 남성들을 대상으로 에피네프린과 인슐린 민감성의 상관관계를 측정하는 여러 평가를 실시한 결과 에피네프린을 주입하고 겨우 2시간이 지난 후 인슐린 민감성이 40% 이상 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스트레스는 여러 호르몬을 혈액으로 흘러들게 만든다. 그 중에서도 코르티솔은 가장 전형적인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여겨진다. 장기적인 스트레스의 영향 대부분은 코르티솔이 신체에 작용한 결과이다. 코르티솔은 우리가 스트레스 상황이라고 인식하는 것을 헤쳐나가는데 충분한 에너지를 갖기를 바란다. 그런 에너지를 우리에게 주기 위해 코르티솔은 혈당을 올리기로 결정한다. 코르티솔이 혈당을 높이려고 애쓰는 동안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려고 노력한다. 이 두 호르몬은 대응 조절 호르몬이다. 서로 반대로 작용한다. 하지만 이 싸움의 승자는 코르티솔이다. 그 결과로 코르티솔은 몸을 눈에 띄게 인슐린 저항성 상태로 만들며 이는 오랜 시간에 걸쳐 혈중 인슐린의 꾸준한 상승을 낳는다. 이런 시나리오의 가장 극적인 사례가 쿠싱 증후군이다. 쿠싱 증후군은 부신이 지나치게 많은 코르티솔을 생성한 결과로 나타나는 질환이다. 당신도 예상했겠지만 호르몬 문제의 결과이든 다른 이상의 결과이든 쿠싱 증후군에 걸리는 사람들은 코르티솔이 상승하기 시작한 후 지극히 인슐린이 민감한 상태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크게 증가한다. 두 가지 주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한다는 것은 분명 일리가 있다. 위급한 상황에서 벗어나야 할 상황이라면 당신은 이 두 호르몬의 혜택을 볼 것이다. 이 두 호르몬은 즉각 힘을 합쳐 혈당과 혈중 지방 수치를 증가시키면서 근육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해서 당신을 위기로부터 구해낸다. 이미 인슐린 수치가 높은 상태라면 포도당은 필요가 없는 조직, 특히 지방 조직으로 밀려 들어갈 것이다. 하지만 이 스트레스 호르몬은 몸의 인슐린 저항성을 높임으로써 연료를 필요로 하는 근육 등의 조직이 무난하게 연료를 얻도록 해준다. 불행히도 코르티솔의 영향은 우리가 스트레스로 받아들이는 상황이 무엇이든 동일하다.
포식자로부터 달아나는 급박한 상황이든 애인과 말다툼을 하거나 늦은 밤까지 공부를 하는 생존을 위협하지 않는 상황이든 말이다. 따라서 정말로 위험한 상황에서의 스트레스 반응은 신체 반응의 연료를 공급하는 목적을 수행하는 데 반해 그와 다른 현대적인 스트레스 경우에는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해결하려는 대사 반응의 결과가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킨다. 스트레스를 해결하려 모아놓은 이용 가능한 지방과 단백질이 갈 곳이 없어지는 것이다. 하지만 인슐린의 작용에 대항하는 호르몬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실제로 어떤 호르몬은 인슐린이 더 작용하도록 도와주기도 하는데 실제로 인슐린은 이 호르몬과는 같이 춤을 추고 싶을 것이다. 갑상샘 호르몬. 갑상샘 호르몬은 몸 전체에서 다양한 일을 한다. 사실상 모든 세포가 갑상샘 호르몬에 반응한다. 갑상샘 호르몬은 심혈관 기능을 변화시키고 신경계를 조절하며 건강한 생식에 필수적이다. 하지만 우리 대부분은 오로지 대사 기능의 맥락에서만 갑상샘을 생각한다. 체중 증가의 원인으로 말이다. 갑상샘 호르몬이 세포가 작용하는 속도를 바꿈으로써 일종의 대사적 초크 밸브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것이 현대의 비만 유행에 의미 있는 영향을 준다고 보기는 어렵다. 비만 환자의 갑상샘 수치가 정상일 때도 많기 때문이다. 갑상샘이 인슐린 민감성에 미치는 영향은 잘 알려져 있지 않다. 갑상샘 호르몬이 지나치게 적은 갑상샘 기능 저하증은 인슐린 민감성의 저하와 연관된다. 일반적으로 갑상샘 호르몬 생성이 줄어들면 세포의 인슐린 수용체 역시 감소하는데 이것은 인슐린의 영향도 줄어든다는 의미이다. 결과적으로 췌장은 혈당을 통제하기 위해 더 많은 인슐린을 만들어낸다. 물론 수용체가 적기 때문에 인슐린의 양이 늘어나는 것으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문제는 인슐린이 활동할 공간이 적은 데 있기 때문이다. 갑상샘 기능 저하증의 이런 특성은 대단히 중요하다. 인슐린 저항성은 다양한 만성적, 치명적 질환과 연결되어 있다. 갑상샘 기능 저하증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 하나의 원인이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을 이해하는 것이 갑상샘 기능 저하증의 전형적인 합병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갑상샘 기능 저하증이 지방세포가 인슐린에 반응하는 방법을 특정한 방식으로 변화시킨다는 점이다.
갑상샘 기능 저하증이 있을 경우 지방세포가 인슐린에 의해 받아들이는 포도당은 줄어든다. 하지만 인슐린은 여전히 지방세포에서 지방이 분해되는 것을 차단하며 지방세포가 줄어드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따라서 갑상샘 기능 저하증으로 혈중 인슐린 수치가 높아지면 지방 감소도 대단히 효과적으로 차단된다. 갑상샘 기능 저하증과 반대로 갑상샘 호르몬이 지나치게 많은 갑상샘 기능 항진증은 지방세포의 인슐린 수용체를 약 70% 증가시키는 결과를 낳는다. 이는 각각의 지방세포가 인슐린의 신호를 받아들이는 반응이 70% 향상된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로 인해 인슐린 민감성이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다. 인슐린과 비만 사이의 연관성은 이 책의 핵심 주제가 아니지만 단순한 칼로리 균형이 아닌 비만의 진짜 원인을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하다. 인슐린과 친하게 잘 어울리는 호르몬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호르몬도 있다. 이것은 체내 호르몬의 미묘하고 섬세한 상호작용을 반영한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인슐린의 작용과 반대로 움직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도하는 반면 갑상샘 호르몬은 좀 더 복잡하기는 하지만 대체로 우호적인 관계를 갖는다. 이 호르몬에 대한 논의에서 우리는 계속 지방세포와 호르몬이 지방세포의 기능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언급해왔다. 자, 이제 지방세포의 주위만 맴돌 것이 아니라 거기에 직접 뛰어들어야 할 시간이 왔다. 숨죽이면서 기대하시라. 움직여라. 지금까지는 인슐린 저항성의 원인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었다. 이제는 해피엔딩을 맞을 시간이다. 인슐린 저항성을 예방하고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볼 것이다. 제3부의 목표는 과학적인 연구 결과가 뒷받침되는 인슐린 저항성 개선 방법을 알림과 동시에 그에 따른 문제점까지 전달하는 것이다. 나는 생활 방식을 변화시킴으로써 인슐린 저항성의 발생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으며 심지어 발생한 후에도 이를 없앨 수 있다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물론 이런 생각은 긍정적으로만 받아들여질 수 없다는 사실도 알고 있다. 식이나 운동 방법을 바꾸는 노력은 알약을 삼키는 것처럼 쉬운 일이 아닌데다 비만 대사 수술처럼 빠른 결과를 기대할 수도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약을 통해 증상만 치료하거나 극적이긴 하지만 원래 상태로 되돌릴 수 없는 외과적 시술을 받는 것보다 생활 방식을 바꿈으로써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방법이다.
따라서 우리가 사는 방법 그 자체가 인슐린 저항성의 주범이 될 수도 치료법이 될 수도 있는 것이다. 앞서 보았듯이 유전이나 환경오염과 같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요인들도 있지만 생활 방식을 통제하는 것은 대다수에게 가능하기 때문이다. 인슐린 저항성의 다른 요인들이 우리 편이 아니더라도 괜찮다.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는 대단히 강력한 힘을 가지며 분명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다. 인슐린 저항성의 위험과 관련된 라이프 스타일의 두 가지 필수 요소는 우리가 움직이는 방식과 우리가 먹는 것, 즉 운동과 식이이다. 진부한 얘기라고 치부하기 전에 그리고 결심했다 하더라도 운동과 식이요법에 필요한 자제와 인내해야 할 것을 생각하며 머리를 쥐어뜯기 전에 알아둘 것이 있다. 지금부터 제안할 신체 활동과 먹는 음식의 변화에는 당신이 이전에 겪었을지 모를 참혹한 경험이 필요치 않다. 인슐린 저항성의 맥락에서 볼 때 당신이 그동안 알고 있던 식이와 운동 상식은 잘못된 것일 수도 있으며 이에 근거해 시도했던 것은 아마도 생각만큼 유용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제 더 이상은 프로 선수처럼 운동하지 않아도 되고 저지방 식품만 골라 먹지 않아도 된다. 적절한 신체 활동이 중요하다. 운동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대단히 유용하다. 사실 모든 종류의 신체적 활동은 인슐린 저항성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된다. 신체 활동은 인슐린의 개입 없이 혈액으로부터 포도당을 제거하기 때문이다. 우리 몸을 어떤 식으로든 움직이려면 근육을 반드시 수축시켜야 한다. 흥미롭게도 근육은 수축하면서 인슐린 없이도 혈액으로부터 포도당을 흡수할 수 있다. 이는 근육에 인슐린 저항성이 있더라도 근육이 수축할 때 혈류로부터 여전히 포도당을 끌어올 수 있다는 뜻이다. 따라서 운동하는 동안과 그 직후에는 인슐린 없이도 포도당 흡수를 유발하므로 혈중 인슐린이 자연스럽게 떨어진다. 단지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운동은 근육 수축과 그에 관련된 인슐린 우회 절차 외에도 복부 비만, 산화 스트레스, 염증 등의 원인을 완화함으로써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것으로 보인다. 한 연구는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들에게 3개월 동안 중강도의 걷기 운동을 시켰다. 비교적 단기적인 연구 과정임에도 참가자들은 체지방이 평균 2% 감소했으며 그 대부분은 내장지방의 감소에 의한 것이었다. 2%의 변화는 겉으로는 크지 않지만 환자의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 충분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3개월간 꾸준히 운동을 하자 체중 감량이 없는 상태에서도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 지표가 감소되었다. 규칙적인 아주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수면의 질을 높이고 스트레스 지표를 감소시킬 수 있는 것이다. 인슐린 저항성 개선의 한 방법으로서 운동이 갖는 또 다른 흥미로운 측면은 연령과 성별에 관계없이 효과적이라는 점이다. 한 연구에서는 16주간의 정기적인 운동이 50에서 65세 남성 참여자 중 거의 50%에서 근력을 향상시켰을 뿐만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 문제도 20% 이상 개선되었다. 이것은 식이의 변화가 없는 경우의 결과이다. 그들은 그저 운동만 시작했을 뿐이다. 유산소 운동과 웨이트 트레이닝. 달리느냐, 들어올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시간이 있다면 유산소 운동과 웨이트 트레이닝을 둘 다 할 수 있을 것이다. 둘 다 한다면 심장 강화 훈련이나 근력 운동 두 가지 중 하나를 하는 것보다 확실한 개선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엄청난 혜택을 주는 활동에 제한적인 시간만을 투자한다. 압도적으로 많은 연구들이 운동과 인슐린 저항성의 문제를 유산소 운동의 맥락에서만 탐구해왔다. 그렇지만 많은 연구 결과가 일주일에 단 2회의 웨이트 트레이닝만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충분하다고 확인해 주었다. 이 모든 것이 인슐린 저항성과 싸우는 데 있어 규칙적인 운동이 가지는 중요성을 뒷받침한다. 유산소 운동과 웨이트 트레이닝이 인슐린 민감성에 미치는 효과를 비교한 연구를 보면 운동 시간으로 비교했을 때 근력 운동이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시키는 데 우월하다는 걸 알 수 있다. 한 연구는 약 20년에 걸쳐 32,000명의 사람을 추적 조사한 끝에 일주일에 유산소 운동과 웨이트 트레이닝을 2.5시간 동안 할 경우에는 비슷한 개선 효과를 내지만 이보다 적은 시간 운동을 했을 경우에 웨이트 트레이닝의 효과가 더 좋다고 밝혔다. 따라서 일주일에 1시간밖에 운동할 시간이 없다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편이 높은 효과를 낼 것이다. 이것은 운동 유형에 따른 근육량 변화의 결과일 가능성이 높다. 웨이트 트레이닝은 근육량을 늘리지만 유산소 운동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이다. 근육이 신체에서 가장 큰 장기라고 얘기했던 것을 기억하는가? 근육은 인슐린의 자극을 받아 혈액 내 포도당을 흡수하여 저장하는 장소로 우리 몸에서 가장 규모가 큰 곳이기도 하다. 근육이 많으면 혈액 내 포도당을 보낼 곳이 많아지며 따라서 혈중 인슐린이 낮아진다. 중요한 문제는 당신이 운동을 하느냐다. 익숙치 않은 것에 도전하는 일은 분명 가치가 있다.
그렇지만 어떤 운동을 너무나 싫어하는 나머지 그 운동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운동 자체를 포기할 정도라면 당신이 잘 알고 원하는 운동을 고수하는 편이 나을 것이다. 어떤 운동이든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 외에 운동과 인슐린 저항성에 있어 가장 중요한 변수는 운동 강도이다. 어떤 사람들은 운동을 건성으로 하곤 한다. 유산소 운동이든 웨이트 트레이닝이든 동작을 따라하는데 그치는 사람들이 많다. 운동은 상당히 격렬한 단련이어야 한다. 운동에 쏟는 노력과 집중이 달갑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노력의 대가는 엄청나다는 걸 기억하자. 격렬하게 운동하는 사람들은 인슐린 민감성에서 큰 개선을 경험한다. 그렇지만 강도가 너무 세서 의욕이 꺾일 정도면 안 된다. 운동을 한다는 자체가 좋은 출발임을 기억하라. 유산소 운동의 경우에는 낮은 강도로 운동해야 할 수도 있다. 식이를 바꾸는 초기 단계에 있을 경우는 특히 더 그렇다. 지방을 많이, 탄수화물을 적게 먹기 시작했다면 낮은 강도의 운동으로 신체에 달라진 연료원에 적응할 시간을 주어야 한다. 저강도 운동에서도 신체는 상대적으로 많은 지방을 연료로 사용한다. 중요한 것은 변화된 식이에 단련됨에 따라 신체는 포도당이 아닌 지방을 점점 많이 이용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이다. 지방을 운동의 연료로 사용하는 데 적응하게 되면 정상보다 빠르게 걷거나 활기차게 걷다가 간간히 전력 질주를 하거나 조깅을 하거나 주기적으로 전력 질주를 하면서 조깅을 하는 등으로 강도를 높일 수 있다. 사이클이나 수영과 같은 다른 유산소 운동에서 같은 원칙이 적용된다. 사실 20분 이하의 짧은 시간에 강도 높은 운동을 하는 것이 긴 시간 저강도 운동을 하는 것보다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같거나 더 높은 효과를 낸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라 불리는 이런 스타일의 운동은 대단히 효과적이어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다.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고강도 운동은 중량을 늘리거나 횟수를 늘려서 각 세트의 한계점에 접근해 가는 걸 의미한다. 이러한 유형의 운동에는 힘든 루틴에 적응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고 더 강한 투지도 요구된다. 더 이상은 반복할 수 없을 정도까지 운동을 계속한다는 것은 신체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지치는 일이다. 다시 말하지만 처음부터 고강도 운동을 하라는 것은 아니다. 부상을 피하기 위해서는 5에서 15회 사이에서 한계점을 정하고 점진적으로 강도를 늘려나가야 한다. 도저히 계속하지 못할 만큼 한계점에 이를 때까지 실시하는 것이 중요할 뿐 몇 회를 하느냐는 그리 중요치 않다. 자주 그리고 힘들게라는 결론을 내린다면 이 장을 제대로 읽은 것이다.
그러나 그보다 좋은 교훈은 그냥 해버려 이다. 어디에 있건 어떤 상황이건 할 수 있는 운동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운동이 인슐린 민감성에 미치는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빈도와 강도를 규칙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좋다. 어떤 결정을 하든 운동은 인슐린 저항성과의 싸움에서 대단히 큰 효과를 낸다. 그리고 운동만큼 효과적인 일이 먹는 것과 먹는 때에 변화를 주는 것이다.